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6장 8절로 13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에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으로 둔하게 하며 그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컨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하게 되며 사람들이 여호와께 멀리 옮기워서 이 땅 가운데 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오히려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키운 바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아멘. 부름받을 때를 대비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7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유용성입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자신의 일정과 우선순위도 양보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실천사항으로 누구를 섬길지 정한다. 언제든지 섬길 준비를 한다. 남보다 가족을 먼저 섬긴다. 주는 자가 된다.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한다. 무엇이 필요한지를 헤아린다. 피하지 않고 도울 길을 찾는다. 그리고 내일까지 부름받을 때를 대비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실 텐데 그때를 대비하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사야는 선지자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고 나라를 걱정하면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만나 주셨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사명의 자리로 불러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원래 이사야는 이사야 6장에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1장에서부터 선지자였죠. 1장 1절에 보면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하여 본 이상이다 라고 하면서 1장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1장에서 이사야를 선지자로 불러주셨죠. 당시 유다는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암울한 시기였습니다. 이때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당연히 징계와 책망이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로서 이렇게 안 좋은 소리를 해야 되니까 자기 자신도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이키라, 돌이키지 않으면 징계가 있다, 이렇게 징계의 말씀을 하시는데 백성들은 속위에 경일깁니다. 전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죠. 오히려 안 좋은 소리를 하는 이사야 선지자를 비난하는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끼어있는 이사야, 아마 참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앞서 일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더해져 가고 있고 곧 심판의 날이 오게 될 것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데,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만큼 교회를 세우고 세상을 복음을 전하고, 그런데 세상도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지 않죠. 노아 시대처럼, 노 시대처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심고 팔고 집을 짓고 이런 삶을 살아갑니다. 마치 어리석은 부자처럼. 하나님께서 불러가시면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그 어리석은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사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 이 땅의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유한한 이 땅의 삶을 살고 있고 또 언젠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텐데 그때에 잘했다라고 칭찬받는 것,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목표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칭찬받기 위해서 세상은 우리의 말에 귀를 닫는다 할지라도 듣든지 듣지 않든지 힘있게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절망의 시간을 걷고 있던 이사야에게 엎친 데 겹친다고 웃시야 왕이 죽습니다. 웃시야 왕, 비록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고 했다가 온 몸에 나병이 걸렸죠. 선한 왕으로서 아마 제사장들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내가 제사를 드리겠다. 그때 제사장들이 말렸죠. 안 됩니다. 제사는 제사장들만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웃시야 왕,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고집을 부렸습니다. 전체가 기록되진 않았지만은 아마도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었겠습니까? 어쩌면 웃시야 왕, 제사장들의 꼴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사가 아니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자기가 제사를 드리는 것이 최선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웃시야 왕은 유다 왕들 가운데 선한 왕이 많지 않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선한 왕이다라고 다윗의 규례를 따랐다고 그렇게 칭찬을 받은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죠. 왜냐하면 제사는 제사장이 드리는 것이고 왕은 다스리는 일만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병이 걸리게 되고 별궁에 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 요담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지만은 아마도 웃시야 왕이 섭정하지 않았을까, 뒤에서 나라 정치를 진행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웃시야 왕이 죽게 된 거예요. 유다의 한 가닥 끈이 끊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성전에 나가서 울면서 기도하죠. 웃시야 왕이 죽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 역시 왕족이었기 때문에 웃시야 왕은 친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까운 친척이 죽었으니까 뿐만 아니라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 백성이 듣기는 들어도 불순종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듣지 않는 이유는, 순종하지 않았던 이유는 내가 은혜를 거두기 때문이다. 그것은 이미 내가 징계를 작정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이 은혜를 거둬버리시니 듣지를 않는 거예요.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징계가 진행되어집니다. 11절 이하에 보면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지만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하게 되며 사람들이 여호와께 멀리 옮겨와서 이 땅 가운데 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오리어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키운 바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작정되었고 징계가 시작되겠지만은 그루터기는 남겨주시겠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었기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다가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죠. 유다의 마음속에 왕이신 하나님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루터기를 남겨주시겠다라고 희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희망의 메시지를 들은 것은 아니죠. 그루터기를 남기겠다. 1층 화분과 옥상의 농장에 보면 방아를 많이 키우고 있어요. 방아는 깻잎과는 다르게 깻잎은 이제 씨가 떨어져야지만이 나게 되지만은 방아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마치 다 죽은 것처럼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할지라도 봄이 되어지면 거기서 씨를 심을 때와는 다르게 정말 포동포동하고 큰 방아잎이 올라오는 거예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봄이 되면 좀 기대가 됩니다. 조금 있으면 또 포동포동한 방아가 올라오겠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그루터기를 남겨놨다. 거기서 새싹이 올라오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앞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징계가 예정되었는데 이 희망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이사야 선지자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부르실 때에 바로 응답했기 때문이죠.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라고 할 때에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십시오 라고 그렇게 응답했기 때문에 오늘의 제목처럼 부름받을 때를 대비한다 라는 말씀처럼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여기서 또 한 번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것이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밝히 말씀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부르심에 대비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쓰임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절망을 가지고 있을 때에 희망의 말씀으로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하는 사람들만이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사야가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응답했던 것처럼 먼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수 있는, 그리고 그 부르심 앞에 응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48장 주님 가신 길을 따라 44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라. 주님 가신 뒤를 따라 순종하며 가오리라. 많은 사람 믿음 없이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라. 주님 가신 진실한 길 의의 길로 가오리라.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오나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길이오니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지금 우리가 어두운 때 이사야처럼 살아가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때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부르심에 응답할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데 하나님 앞에 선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사야처럼 희망의 말씀을 듣고 이 어려움 가운데도 주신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는 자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항상 대비하는 자 되게 해달라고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정이, 우리 민락교회를 통하여 이 땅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달라고, 특별히 온 땅이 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 많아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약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영육 가운데 강건케 해달라고, 우리 민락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보호하실 텐데 식탁도 풍성하고 또 물질적으로도 풍성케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민락교회 빛되어 전하는 교회로 또 희년을 선포하는 교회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될 텐데 민락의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